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일 하나님 만나 말씀의 만나 공급받는 매일 만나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심령에 가득하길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시편 삼십삼 편은 일 절에서 삼 절 찬양으로 초대, 사 절에서 십일 절 찬양의 이유, 십이 절에서 십구 절 찬양의 축복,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 찬양의 화답입니다. 요즘 텔레비전에서 음악 프로그램을 많이 합니다. 화려한 조명, 멋진 악기를 연주하는 사람들과 함께 열창하는 가수를 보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찬양하는지 돌아봅니다. 일 절에 의인들과 정직한 자들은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초대하고 있습니다. 의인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고 정직한 자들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들입니다. 수금과 열줄 비파를 사용하여 새 노래와 즐거운 소리로 아름답게 찬양하라고 합니다. 습관적으로 부르는 찬양이 아니라 새로운 노래, 즐거운 마음으로 찬양하자고 초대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해야 될 이유가 사 절에 나오는 두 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행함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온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모든 만물이 하나님의 입 기운으로 만들어졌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심에 그대로 되었고 하나님이 명령하시니 견고히 섰습니다. 모든 만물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만 세상 나라들과 민족들은 자기 계획 세우고 자기 사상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들의 계획을 막고 그들의 사상을 무너뜨리고 하나님의 계획과 생각을 이루어 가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찬양해야 할 두 번째 이유인 하나님의 통치입니다. 이런 하나님을 내 하나님으로 알고 믿고 찬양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택함을 받은 복 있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창조한 세상과 하나님의 백성으로 선택한 사람들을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굽어 살피십니다. 세심하게 지켜보시고 그들 가운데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시기 위해 개입하십니다. 수많은 군대에 둘러싸여 있을 때라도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그들을 구원해 주십니다. 그들의 영혼을 사망에서 건지시고 굶주릴 때에는 공급해 주셔서 살려주십니다. 공중의 새를 먹이시고 들의 백합화를 입히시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책임지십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하는 소리를 들은 백성들의 반응이 이십 절에 나옵니다. 우리 영혼이 우리의 도움과 방패이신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으로 즐거워합니다.
이십 절, 이십일 절은 찬송가의 후렴과 같습니다. 일 절의 독창을 들은 후 모든 백성들이 다 함께 후렴을 소리 높여 찬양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하나님을 즐거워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그리고 이들의 찬양은 기도로 마무리됩니다. 이십이 절에 여호와여, 우리가 주께 바라는 대로 주의 인자하심을 우리에게 베푸소서. 우리가 계속 함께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도록 우리 찬양의 이유와 찬양의 제목이 되어달라고 기도합니다. 우리 찬양을 기뻐하시는 하나님께서 이 기도에 반드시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함께 나눌 기도 제목입니다. 세상의 창조주와 통치자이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기도를 드리시고 나를 자기 백성으로 선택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기도를 드리시며 영원히 내 찬양의 이유와 찬양의 제목이 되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